소프트웨어 패키지 관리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쉽게 얘기하면은 얘기했던 것처럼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고요. 윈도우에서도 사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방식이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근데 어, 여러분들 뭐 윈도우에서는 대부분 다 그냥 일반 설치 파일로 설치를 보통 하죠. 리눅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설치 파일로 설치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repository라고 하는 인터넷의 자료실에서 자동으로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방법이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리눅스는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애다 보니까 리눅스에 설치되는 애들도 그 리눅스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스코드 파일 자체를 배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소스코드를 받아와서 뭔가의 과정을 거쳐서 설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먼저 설치 파일을 이용한 방법 봐볼 거고요. 소스코드를 이용한 설치 방법 봐볼 거고, 그 다음에 인터넷 저장소를 이용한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봐볼 겁니다. 자, 그래서 설치 파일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의 계열마다 또 달라요. 이게 레드햇 계열 같은 경우에는 알피엠이라고 하는 설치 파일로 설치를 하고, 데비안 계열 같은 경우에는 디비라고 하는 설치 파일이 있어요. 명령어도 좀 다르고 한데, 우리는 일단 레드햇 계열 쓰고 있으니까 요 센트오에스에 맞는 알피엠으로 설치하는 방법 알아볼 거고, 자, 그 다음에 리눅스 오픈소스로 되어 있으니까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도 많다 그랬죠. 그런 프로그램 받아서 설치할 때 하는 방식, 크게 config, make, make install 요 세 가지의 과정을 거쳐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터넷 저장소를 이용한 관리가 가장 편리해요. 가장 편리해요. 그래서 요 방식을 알아볼 겁니다. 자, 살펴봅시다. 설치 파일을 이용한 관리예요. 자, 이런 식으로 특정 인터넷 사이트에서 어떠한 프로그램을 받으려고 했을 때, 리눅스용 프로그램을 받으려고 했을 때 봐보면 CentOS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알피엠 파일, 여기 알피엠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확장자가 좀 작은데 알피엠, 저런 알피엠 파일을 다운로드를 제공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알피엠 파일을 설치할 때는요, 요런 알피엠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설치를 합니다. 자, 그래서 알피엠 명령어에다가요, 아이브이에이치 옵션을 쓰고 패키지 파일의 이름, 다운받았던 해당 패키지 파일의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설치가 되고요. 이브이에이치 하고서 하면 삭제가 되고, 그 다음에 대문자 유브이에이치 하면 똑같은 패키지라고 하면 패키지를 업데이트 시켜줍니다. 근데 만약에 유브이에이치 해가지고 설치할 때 만약에 설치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업데이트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냥 설치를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 제거, 업데이트 같은 걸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으면 알피엠 마이너스 큐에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쓰게 되면 현재 여러분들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그런 패키지가 출력이 돼요. 근데 기본적으로 리눅스에 설치된 패키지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치게 되면 너무 목록이 많이 뜨고요. grep으로 따로 내가 원하는 애만 뽑아서 본다던가 좀 이런 식으로 끊어서 본다던가 하는 그런 요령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패키지 마이너스 큐엘 하고서 특정 패키지 이름을 입력하게 되면 그 패키지에 좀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옵션을 써서 해볼 수가 있고요. 이따가 한번 실습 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소스 코드를 이용한 관리인데 어, 패키지를 개발하는 그런 곳에서 저런 식으로 설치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배포를 해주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유용한 프로그램도 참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 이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아까랑 똑같은 프로그램이에요. 인터넷에서 알피엠으로 똑같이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도 이런 식으로 소스 코드로 배포를 해주기도 하고 합니다. 소스 코드 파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스 코드가 여러 개가 있고 많기 때문에 파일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tar 점 gz 파일로 아카이브 시키고 압축해서 배포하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이고요. 일단 다운받아서 아카이브와 압축을 해제를 하고 난 다음에 아카이브와 압축을 해제하면 특정 디렉토리가 생길 텐데 그 디렉토리 안으로 들어가서 이런 configure 같은 명령어를 실행해 줘야 됩니다. 해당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서 해당 디렉토리에 있는 이 configure라고 하는 명령은 뭐냐면 리눅스 시스템이 그 시스템마다 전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이 소스 코드 가지고 설치가 되는 리눅스 시스템이 버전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 버전에 맞게 그 버전에 맞게 이 소스 코드 파일을 소스 코드 파일을 실행 파일로 바꿀 수 있는 실행 파일로 바꿀 수 있는 환경을 일단 설정하는 파일이에요. 소스 코드 파일을요, 실행 파일로 바꾸려면 컴파일이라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컴파일이라는 애가 시스템마다 달라요. 리눅스도 리눅스 시스템마다 다르고 윈도우도 윈도우마다 달라요. 똑같은 소스 코드라고 하더라도 윈도우에서 해당 소스 코드의 실행 파일을 만들려면 윈도우에서 컴파일을 해야 되고요. 리눅스에서 돌리려면 리눅스에서 컴파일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 configure는 뭐 하는 거냐면 그 컴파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설정하는 파일. Configure 영어 뜻이 그냥 환경 설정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configure 하게 되면은 make라는 명령어를 칠 수 있게 되는 그런 환경 설정 파일이 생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configure를 해서 환경 설정 파일을 만들었으면 mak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mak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 환경 설정 파일로 컴파일을 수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환경에 맞게 컴파일. 그러면 소스 코드 파일이 컴파일 과정을 거쳐서 실행 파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make는 컴파일하는 과정이에요. 실행 파일로 만드는 과정. 자, 그럼 마지막으로 make install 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쳐줘야 되는데 make install은 make 과정에서 생성된 실행 파일을 실행 파일이 설치돼야 되는 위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특정 프로그램 만약에 윈도우에서 설치했다 그랬는데 뭐 특정 프로그램마다 전부 다 그 설치가 돼야 되는 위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막 바탕화면에다 다 설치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C 드라이브 밑에 뭐 프로그램 파일 밑에 뭐 특정 회사 이름 밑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는데 리눅스도 마찬가지로 그 특정 프로그램이 설치돼야 되는 그 위치에다가 실행 파일을 갖다 놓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 설정 파일 만들고 그 환경에 맞는 환경대로 컴파일하고 컴파일해서 생긴 실행 파일을 위치해야 되는 그 위치에다가, 올바른 위치에다가 갖다 놓게 되는 것까지, make install까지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형태고요. 뭐 configure가 빠질 때도 있기도 하고 아니면 make install이 빠질 때가 있기도 하고 아니면은 configure 할 때 옵션이 추가적으로 붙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좀 다른 상황들이 있는데 음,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패키지를 배포하는 경우에는 이 아카이브 안에다가 README 파일이나 install이라고 하는 그런 메모 파일을 하나 넣어놔요. 그러면 그걸 읽어보면은 어떻게 어떻게 설치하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뭐 근데 기본 틀이 일단 configure, make, make install이긴 한데 뭐 configure 할 때 어떤 옵션을 추가적으로 붙인다거나 아니면 뭐 make install을 안 해도 된다거나 뭐 이런 거 정도의 정보들이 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 소스 코드 파일을 다운받고 압축을 해제했으면 어, README 파일이나 install이라고 하는 대문자로 되어 있어요. 또 그게 그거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세한 설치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근데 뭐 요 틀을 대부분 벗어나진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 인터넷 저장소를 이용한 관리입니다. 요게 가장 편리한 방법이죠. 자, 여기는 카카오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 센트오에스의 인터넷 저장소예요. 센트오에스에서 사용할 법한 대부분의 이런 파일들을, 프로그램 파일들을 얘네들이 이렇게 관리를 해두고 있는 거죠. 보면 전부 다 알피엠 파일이에요. 쭉 알피엠 파일. 파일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정 명령어를 이용해서 이 패키지의 이름만 잘 입력한다라고 하면은 알아서 여러분들 운영체제 버전에 맞는 프로그램 버전으로 다운로드 및 설치까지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명령을 살펴보면 yum이라고 하는 명령어인데요. yum. yum install package 이름만 입력하게 되면 알아서 해당 패키지를 찾아주고 다운로드 해주고 설치까지 해줘요. 얘는 일단 이런 인터넷 저장소에, 인터넷 저장소를 repository라고 불러요. 그래서 repository에 도메인 주소로 접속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네트워크 세팅이 일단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아이피로만 통신이 되면 안 되고 DNS 서버 설정까지 제대로 되어 있어야 통신이 잘 되고요. Yum install, 여기 오타 있네요. N이 빠졌네. Yum install, erase, upgrade 이런 식으로 패키지 관리를 해줄 수 있어요. 자, yum 명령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더 복잡한 애예요. 훨씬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까지만 사용을 하시면 되고, 뭐 repository를 추가한다거나 카카오에서 모든 프로그램을 다 관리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혹시 다른 repository에는 있지만 카카오 repository에는 없는 그런 경우에는 repository를 따로 추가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 우리 기초적인 수업하는 데 있어서는 카카오 repository만 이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설정되어 있는 repository만 이용해도. 자, 근데 여기 보면은 yum의 장점으로 이런 말이 있어요. 의존성이 있는 파일 모두 설치해준다. Yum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의존성이 있는 파일을 모두 같이 설치를 해줘요. 의존성이란 게 뭐냐면요. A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려고 보니까 이 A라는 프로그램이 B라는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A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려고 하니까 B라는 프로그램도 같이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
정말 극단적으로 이걸 얘기를 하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롤을 하려고 해요. 근데 운영체제가 없어요. 윈도우가 안 깔려 있어. 롤을 깔고 싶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윈도우를 깔겠죠. 그죠? 리눅스 깔고 롤하는 친구 있어요, 혹시? 되나 모르겠네. 없겠죠? 그런 거예요. A라는 프로그램을 쓰려고 봤더니 B라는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롤을 하려고 봤더니 윈도우가 필요해. 윈도우 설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앞에서 얘기했던 알피엠 파일을 여러분들이 직접 설치하는 거라든가 소스 코드 가지고 설치하는 애를 하다 보면요. 이 의존성 있는 파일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리눅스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앞에 보여줬던 그 프로그램 있죠. 그거 설치하려면요. 패키지 한 일곱 개를 더 설치해야 되거든요. A라는 거 설치하려고 했더니 B라는 게 필요해요. B라는 거 설치하려고 봤더니 C라는 게 필요해요. C라는 거 설치하려고 봤더니 D라는 게 필요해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리눅스에서. 근데 yum을 가지고 설치하면 그런 것들을 알아서 찾아서 설치까지 다 해주니까 편리하겠죠. 그래서 리눅스에서는 사실 저 의존성 있는 것들을 파악하고 같이 설치해주고 하는 게 좀 귀찮아요. 짜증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근데 yum은 그래서 편리하니까 많이 쓴다라는 거고요. 참고로 데비안 계열 같은 경우는 yum이 아니라 apt get입니다. apt 대시하고 ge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패키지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